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나입니다. 오늘도 랜덤 다꾸 하려고 하는데 이번이 마지막 편이에요. 자, 뽑아볼게요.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짜자잔. 여기 박스도 텅 비어가는데 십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렇게 세 가지 봉투를 가져왔고, 자, 하나씩 볼게요. 일단 십사 번은 제리 베이커리 작가님 거네요. 짠! 요 마테 한 개 샀던 걸로 기억해요. 요거 하나 샀고, 요것들은 덤으로 주신 스티커들. 어, 이거 제 옷이랑 색깔이 딱 맞는데요. 이렇게 나왔고, 다음 거 십칠 번 먼저 볼게요. 르소 작가님께 나왔습니다. 저번 서일펜가에서 보고서 반해서 또 여기를 들렀는데, 일단 엽서 세 개, 두 개를 뽑기로 뽑고 하나를 팔로우 이벤트로 받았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세 개가, 엽서 세 개가 있고, 그림이 이쁘죠? 작가님이 남자분이신데 딱 요렇게 생겼어요. 딱 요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작가님들이 본인 닮게 다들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이번엔 스티커도 구매했는데 함께하기 일 번 스티커랑 이렇게 계절별로 데이트하는 느낌? 그리고 요거 리무버블 스티커 두 개인데 화분들이랑 요거는 소품들. 이렇게 스티커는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십팔 번은 짜잔! 아, 여기 진구의 일기장? 제가 아마 요거, 요거 두 개를 구매했을 거예요. 요거는 표피팩.
이렇게
크레용이랑 와이투케이, 블루진, 체크 체크.
네 가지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요거 자신과의 싸움. 저 아침 일어날 때마다 그러는데 이런 스티커랑 그리고 덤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여기도 보라보라한 게 보라 색깔 스티커들이 꽤 있네요. 보라색으로 할까 오늘은? 그래서 오늘 마테는 요거 한 개 나왔어요. 자, 이제 오늘 다꾸를 해봅시다. 여기 보라색을 컨셉으로 한다면 요거 두 개 제리베이커리님 거랑 요거 진구의 일기장에서는 요것들? 근데 르소 작가님 거는 일단 엽서는 쓰기 아까우니까 빼고, 스티커 중에서 보라색이 딱히 없는, 일단 해볼까요? 이런 소품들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보라색을 컨셉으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마테에 나오긴 했는데 안 써주고 스티커들로 붙여봐야겠어요. 일단은 모조지 두 개를 붙이고 시작할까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붙여주고, 일단 제리 베이커리님 거는 클리어했고, 요거 귀여운데? Happy New Year네? 새해는 아닌데 여기다가 그냥 붙여줄까요? 모양대로 잘라볼게요. 짠! 아, 이렇게 점선 같은 걸로 이렇게 프레임 만들어주고 싶은데 오늘은 못 쓰니까 어? 요거를 잘라서 붙여줄까요? 요 라인을?
괜찮은 것 같은데?
펜으로 그어도 되는데 수고스럽게 이걸 다 자르고 있, 있네요.
일단 여기 아래는 붙일게요. 오, 괜찮은데?
자른 다음에
음, 이렇게 이어주고 이 부분은 스티커로 가려야겠어요. 음, 괜찮은데요? 좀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 와이투케이 얘네들 붙여줄까요? 응? 얘 붙이고 싶다. 이 두 마리를 여기에 음, 요거 천사 천사 한 마리 붙여줄까? 음, 귀엽다. 이거 여기 붙이면 이상한가? <laughs> 일단 붙여볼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르소 작가님 거를 쓸 만한 게 이거 좀 양파 닮, <laughs> 이거 좀 양파 닮지 않았어요? 아니면 무난하게 요, 요 스티커를 써봐야겠어요. 음, 글, 문자 스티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마침 여기 하나씩 있거든요. 체크랑 와이투케이랑 블루진이랑 트레이닝. 트레이닝을 붙여볼게요. 요것도 트레이닝. 요거를 여기 붙이고 얘를 다른 데로 옮겨볼게요. 이거를 여기다가 그리고 얘를 붙여줄까? 고! 여기는 요거 붙여놓고 여기에 요거 애들이 여기로 가는 느낌으로. 그리고 점점 보라색 다꾸가 아닌 것 같이 돼버리네. 일단 여기까지. 딱 아침 제 모습인데. 이거 알람, 알람 소리. 아, 이것도 있네. 이거 봐봐요. 얘도 붙일까? 이렇게 세 군데로 글씨 쓰는 걸 나눠줬고, 그냥 라디오. 얘를 뗄까? 얘를 떼고, 헉! 안 돼, 제발. 해주고, 컵 여기다 놓을까? 음, 괜찮다. 어, 요거, 여기는 메모지 하나. 이렇게 끝! 오늘은 이렇게 꾸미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이상한가? 얘 떼버리고, 여기는 그냥 펜으로 이어볼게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여긴 악마를 붙여주겠습니다. 이거 십 분만 더 자. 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생각보다 일찍 끝냈습니다. 이제 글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주스업 영 점 삼으로 적어줄게요.
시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쵸? 벌써 올해도 절반이, 절반이 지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다들 올해 초에 계획한 것들 다 이루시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그 과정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저는 제 스티커 브랜드를 만드는 게 올해 안에 목표인데, 그래서 편집 디자인도 배웠고 이제 그 수업이 끝나가서 제 브랜드 만드는 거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영상 찍는 기준으로 제 유튜브가 구독자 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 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제 첫 이벤트는 제가 만든 스티커를 여러분들에게 선물하는 이벤트로 하고 싶은데 브랜드 스티커를 만들지 않아서 엄청 늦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혼자서 몰래 만들고 있다가 영상으로 공개하면서 이벤트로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앞으로 일정이 이렇구나 하고 듣기만 해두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글까지 다 써줬습니다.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 안녕! 이번이 마지막 랜덤 다꾸예요. 사실 뽑을 게 없어서 요 나머지 세 개로 구하면 됩니다. 오 번, 이십육 번, 십오 번. 짠! 다 썼어요. 요거 세 개 갖고 올게요. 이렇게 나머지 세 개를 들고 왔습니다. 오 번부터 볼게요. 실스팩을 샀는데 여기 지옥상점 거 열두 종 있는 거 요거랑 모조지팩 하나 샀었고 요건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고 요거 퍼즐 모으라고 주셨던 거 지옥상점 거 빨리 써주고 싶었는데 드디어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티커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요거는 엄청 귀여운 토끼랑 곰이랑 고양이랑 강아지랑 햄스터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귀여운 아이들. 이게 오 번이 지옥상점이었고 십오 번은 여기 러브미모어 작가님 거다. 요거는 덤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요 세 개는. 요거는 샀는지 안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컨페티 있고 요거는 구매한 거. 모조지 스티커예요. 이렇게 클로버랑 어, 버블들 색깔별로 들어있어요. 어, 마지막 다꾸가 제일 풍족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번은 아, 여기는 엽서 샀던 곳인데 이렇게 엄청 예쁜 엽서를 세 개를 샀습니다. 여기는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엽서를 샀고, 요거는 명함이랑 듀박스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제가 저번에 검색해봤더니 이렇게 인스타에 이렇게 영어로 써야지 나오더라고요. 요것도 서비스로 주셨고, 요거는 인스타 팔로우하면은 덤으로 주셨던 거. 요 엽서 하나랑 스티커 하나, 인쇄소 스티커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벌써 마지막이라니. 아, 이거 펜으로 그렸던 게 뒤에 번졌네요. 여기는 좀 가려줘야겠어요. 일단 시작을 해봅시다. 오늘은 마테는 없으니까 여기를 잘 가려줘야 되겠는데요. 듀박스에서 제가 엽서는 안 쓸 거고 쓸 수 있는 게 요거, 요거 두 가지인데 오늘은 적은 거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볼까요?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나와가지고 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적은 거는 사이에 우겨넣는 식으로. 제가 오월 오일 날에 친구랑 고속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꽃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써줄 겸 이런 꽃, 꽃을 쓰고, 그리고 지옥 상점에서도 꽃이 있나 한번 볼게요. 요거 두 개를 골라봤는데 이런 꽃 있는 거랑 제가 꽃 사왔으니까 이런 사온 장본 느낌? 일단 이것들 가지고 해봅시다. 여기를 가려야 되는데 이걸 여기에 붙이면 요쯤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 세 가지가 어울릴 것 같은데 색깔이 꽃이 분홍색이 많으니까 초록색으로 할까요? 이걸로 얘를 좀 가려주게 약간 이렇게 붙이고 자르고 나머지 부분을 붙여줄까요? 여기 아래쪽에다가 얘를 붙여봅시다. 오, 꽤 괜찮은데요? 오, 잘했다. <laughs> 오, 마음에 든다. 이제 나머지 장미들로 좀 더 꾸며봅시다. 일단 버블을 마저 붙여볼게요. 이 정도 붙이고 약간 삼각형으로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건 여기에 붙일게요. 그리고 요거는 요쯤에 붙이고 이 조그만 거를 띄우고 이걸 여기다가 붙일게요. 그리고 얘는 한 요쯤에 붙일까? 이렇게. 음, 괜찮은데요? 얘를 이렇게 붙여버릴까? 일단 여기 테두리 잘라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잘라왔고 이제 나머지를 꾸며봅시다. 이거 지옥상점꽃 이런 거 붙일까? 꽃도 조금 더 추가하고 얘를 넣어도 되려나? 응, 이렇게 넣고 이런 꽃잎들 좀 더 붙여줄게요. 다른 꽃이긴 하지만.
음. 오, 엄청 화려한 봄 다꾸가 된 것 같네요. 여기에다가 여기 거를 어떻게 넣어주지? 친구랑 꽃을 사고 카페에 가서 음료를 마셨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헤이즐넛 라떼였나? 그래서 요거, 요거 붙여줄게요. 요거를, 요거를 일기를 쓰면서 그 내용이 딱 올 때 붙여줄까요? 그게 좋을 것 같다. 일단 글씨를 먼저 써줄게요. 일기를 위치를 약간 가운데로 몰리게 이렇게 해서 요 가운데에다만 일기를 적어줄게요. 오늘은 오랜만에 카코 영 점 오로 적어줄게요. 카메라를 끄고 글씨를 쓰고 있었어요. <laughs> 마저 써줄게요. 제가 사진 첨부해서 올릴 건데 카네이션 돈셀이라는 분홍 색깔 예쁜 꽃 하나랑 보조로 받쳐줄 걸로 시세신스라는 흰색 꽃, 그리고 마지막에 초록 색깔 소재로 뭔가 하나 샀는데 이름을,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제 영수증도 받아왔는데 그게 안 보여서 이름을 못 적었고, 그래서 그거 세 개 합해서 삼만 칠천 원을 썼습니다. 그 생화시장 옆에 조화시장이 있었는데 조화랑 유리병 같은 소품들도 많이 파는데 거기 구경하면서 화병도 하나 사왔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다듬고 나름, 제 나름대로 꽃다발을 만들어서 화병에 꽂아뒀어요. 그 한번 가보니까 재밌어서 또 가고 싶었어요. 꽃다발 같은 거 만들 일이 있으면 거기 가서 구경하면서 이것저것 사오고 싶더라고요. 재밌었어요. 구경하는 재미. 꽃이 진짜 다양해가지고. 요거 이걸 붙일 때가 왔는데 저는 피스타치오 딸기 라떼를 먹었어요. 이게 진짜 맛있었는데 얘를 좀 하나씩 잘라서 붙여줄까 봐요.
이렇게 일기는 다 적어줬고 마무리로 요거 뽀짝이 져줄게요. 이 정도만 붙일게요. 어, 오늘 다꾸는 엄청 화려하게 된 것 같네요. 평소에도 이런 스타일은 많이 안 해봤는데 요거가 뒤에가 비쳐서 가리느라고 이렇게 해봤다가 새롭게 도전하게 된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을. 어, 마지막이 화려하게 나와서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마지막 랜덤 다꾸까지 끝! 처음부터 볼까요? 너무 오래돼서 까먹으셨죠? 첫 번째, 첫 번째 다꾸도 꽤나 화려하군요. 마테도 나오고 스티커도 많이 나와서. 두 번째, 세 번째, 이거 흑백 다꾸 했던 거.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게 좀 망해서 이걸로 대체 프레임 다꾸 했었던 거고, 여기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뭐가 제일 예쁜가요? 저는 근데 이 다꾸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늘 거랑 저번 주 다꾸랑 요거? 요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좀 심플하게 꾸민 것들? 요것도 괜찮긴 했는데. 근데 제 마음속 일, 이, 삼 위는 요거 세 개예요. 요거, 요거, 요거. 순위는 못 가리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 드디어 케일페에서 산 것들 다 한 번씩 써줬고, 이제 케일페에서 산 것들 바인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오늘 것까지만 해도 엄청 많거든요. 이것들 정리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빠. 랜덤 다꾸가 재미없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더 잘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이거 보면서 같이 다꾸하면서 그냥 잔잔하게 틀어놔 주셔도 되고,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